안녕하세요. 코인환승센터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SWIFT 소식과 코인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소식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및 유럽 그리고 지 세븐 국가들 같은 경우는 SWIFT 사항에서 러시아를 제재시키기로, 즉 퇴출시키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러시아의 일부 은행들이 SWIFT 결제망에서 전면 배제되게 되고 러시아 중앙은행의 국제 보유고 접근도 제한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스위프트의 제재 소식이 전해지자 러시아 국민들은 깜짝 놀란 나머지 SWIFT 제재가 시작되기 전에 현금을 인출하기 위해 앞다투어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저기서 목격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끊임없이 길게 늘어져 있는 줄. 과연 저 에이티엠 기기가 저 많은 인출자의 현금을 다 감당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결국은 우크라이나 침략에 대한 불똥이 러시아 국민들에게까지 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이 러시아 대상으로 암호화폐 제재도 검토 중이다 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러시아 암호화폐를 어떻게 제재를 하느냐. 탈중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직업은 못 건드렸는데 이제 각 거래소들을 사용하는 러시아들의 계정만 이체 송금을 일시 동결 및 아이피를 차단해 접근 자체를 못하게 하는 방식으로 해서 각 거래소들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쪽으로 제재가 이뤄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봅니다. 자, 이 때문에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었었는데요. 자, 그러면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서 의견이 엇갈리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포트 저자인 거시경제 사이클 전문가 헨릭 제버그는 아, 조만간에 주식과 암호화폐가 오파동을 그리면서 급격하게 상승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었다라고 합니다. 그는 비트코인 차트는 공유하지는 않았지만 미국의 주요 증시라고 볼 수 있는 에스앤피 오백, 지금부터 오파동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뚫어버릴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최근에 비트코인과 미국 증시가 똑같이 가고 있다라는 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라크 데이비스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지금 매집하기 좋은 시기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는 있다.
당연히 더욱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부터 매집을 하기에 나쁜 자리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한마디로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한다면 나쁜 자리는 아니다 라고 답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덧붙이기를 최근 몇 주간 일어났었던 폭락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이러한 기회를 못 보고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우리 같은 개미들은 어떻게 합니까? 공포에 팔고 호재에 사지 않습니까? 자, 최근 에프티엑스와 크라켄 거래소에서 사만 달러짜리 매도벽이 쌓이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해당 분석이 나온 후에 비트코인은 사만 달러에 도전했다가 실패하고 지금 다시 내려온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 알트코인 분석가는 미국 기준으로 새로운 주가 시작되고 시장이 열리게 된다면 비트코인이 갑작스럽게 올랐다가 훅 떨어지게 될 것, 그 다음에 조정받고 상승을 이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기도 했었습니다. 알트코인 시총 차트입니다. 알트코인 시총이 주요 지지선 위에서 간당간당하게 버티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다행히 divergence가 나오고 있네요. 여기서부터 반등을 하게 된다면 상승 랠리를 볼 수 있지만 만약에 암호화폐 시총에서 돈이 빠져나가면서 지지가 무너진다. 자, 그러면 반대로 대폭락할 수 있는 위험이 보여집니다. 자, 여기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면 아직까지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만약 이제 dominance가 위로 쏜다. 그러면 이 알트코인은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에 비해 상승은 더디고 하락은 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닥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튜 하이랜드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사 달러를 강력하게 뚫고 확 올라가 버리거나 아니면 반대로 떨어져 버릴 땐 삼만 육천삼백 달러의 터치 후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사만 달러를 뚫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직까지도 의견들이 분분하게 엇갈리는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조정 후 상승 사만 달러를 뚫으면 자, 상승 이라는 공통적인 결과가 나왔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미국 증시가 러시아 SWIFT 제재 소식에 어떤 식으로 반응하냐에 따라서 바로 이 비트코인의 앞으로의 미래의 향방이 조금씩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불안하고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를 하시면서 계획을 잡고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금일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코인 환승센터는 신속하고 팩트 있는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